안녕하세요. 여기는 종로 삼가입니다. 그동안 도심에 잘 안 나왔었어요. 근데 오늘 기분이 좋아서 아, 시내에 나와봤습니다. 여기 뭐 굉장한 데죠? 익선동. 사람들 얼굴이 밝아요. 오늘 큰일 한 건 해놨어요. 아, 마음 졸였어요, 그동안. 보통 놈이 아니잖아요. 무대뽀에 불안당 같아가지고. 근데 안 통하더라고요. 그렇죠? 문형배 그 헌법재판소 권한대행이요. 아, 잘했어요. 옆으로 새지 않도록 고참이잖아요. 그러니까 잘 다독여가면서 잘 끌고 몰고 온 것 같아요. 막판에 그 매수될 뻔했잖아요. 몇 명은 서울법대. 그래서 문형배 대행이 아주 잘했어요. 박수 쳐드리고 싶네요. 쉽지 않은 작업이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뭐 증거가 명명백백하잖아요. 그리고 윤석열이 돌아왔을 때 그 사람들도 생각해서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어떤지 잘 판단을 했을 거 아니에요. 증언도 들어보고 그 성격 같은 거 다 알 테고, 또 뭐 학교 때 듣던 소문도 있고 지금까지 해온 것도 있고, 다시 돌아오면 안 되죠. 그래서 오늘 이제 운동을 하면서 이제 강변을 뛰는데 그 노인네들이 풀이 푹 죽었더라고요. 그리고서는 그래요. 오 대 삼은 될 줄 알았는데 그래요. 아, 나이가 칠십 정도 되면 세상을 좀 꿰뚫어 본 눈이 없나요? 이성적 판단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건 아니죠. 세상을 헛살았어요. 그렇게 판단력이 없어. 그런데 말이죠, 이제 앞으로는 이제 국민 통합이니 화합이니 이런 말 하면 안 돼요. 후환을 남기면 안 돼요. 그게 문 대통령이 실패한 거예요. 그게 후환을 남기면 안 됐어요. 싹수를 잘랐어야 돼요. 이 극우 싹수를. 대통령이 엄청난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데 기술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. 그게 표 안 나게. 윤석열이 그 짓을 잘했잖아요. 유튜브 막 흔들고 들어가가지고.
어. 그 저기 진보 유, 진보 유튜버들 말이죠. 수익 창출을 다 끊어버렸잖아요.
일 분 단위로 다
이게 기술적으로 한 거예요, 그게. 그래가지고 진보가 굉장히 힘들었어요, 지금까지. 저도 수익 창출이 안 돼가지고 손가락 빨고 살았죠. 이제 앞으로는 수익을 다시 신청을 해서 밥벌이는 해야겠어요, 저도. 극우 애들은 슈퍼챗이 엄청 들어와요. 한 달에 억대예요, 억대. 그러니까 거짓말 하는 거예요. 막 지어내고. 민주집회를 보면 전부 자발적으로 나온 학생들 막 이런 젊은 사람들, 시민들 많잖아요. 중국 사람이라 그러는 거예요, 얘네들이. 이제 수적으로 안 되니까 중국인을 팔아. 가지고 얘네들이 그, 그런 식으로 해서 어, 허위 사실을 막 유포하고 그랬어요. 극우 세력들이. 여기는 어딘지 아시죠? 익선동이에요. 얘가 제가 좀 아쉬워하는 곳 중에 하나예요. 왜냐하면 이, 여기가 외국인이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였어요. 근데 지금은 내국인이 구십 퍼센트예요. 관광객을 다 쫓아냈지 뭐, 윤석열이. 그것만 해도 손해가 엄청날걸요. 일조 원가량 될 거예요. 그 손해액이. 이게 다 청구했으면 좋겠어. 명동 있죠? 명동에 사람 별로 없어요. 외국인들. 익선동입니다, 여기. 전화 안 줘요? 예, 예. 어, 향수꽃이네, 향수꽃. 여기 참 옛날에는 정말 엄청난 인파가 다니던 곳인데 밀려다녔었는데 윤석열 때문에 망했어요. 이제 다시 돌려야죠. 근데 이 이제 제 방송을 듣는 사람들 중에 저는 다른 면을 많이 지적을 해요. 이런 평론가들하고 다르게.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 속된 말로 꼬불 쳐놓은 돈 있어요. 있을 거예요. 윤석열, 김건희가 해외를 그렇게 많이 나갔잖아요. 그럼 그 외교 행랑이라는 게 있어요. 그거는 무통과요. 외국도 그냥 뭐 미국도 그냥 무통과, 유럽도 무-, 무통과. 심사가 없어요.
그 안에는 다 담을 수 있어요. 외환도 담을 수 있고, 뭐 마약도 담을 수 있고,
아, 맞네. 그래서 그때 원래 쓰려고
불법 자금 세탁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런 문제도 다 지금 이제 찾아야 됩니다. 근데 결국은 이게 누군가가 얘기를 해야 돼요. 양심선언이 있어야 된단 말이지. 양심선언이 되기 위해서는 민주세력이 이제 파워를 발휘하면 돼요. 파워가 있어서 이제 그 사람들을 보장해주면 양심선언을 하는 거죠. 막판에 그 경호원들이 말을 안 들었던 것도 직감적으로 윤석열이 끝장이 날 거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. 근데 지금 그 윤석열이 대통령 관저에서 벌인 일들 있죠? 어마어마한 그 일들이 있을 거예요. 밤에 사람들 막 불러다가 술 파티하고, 어? 고기 파티하고, 주지육림이라고 했어요, 옛날에. 꼭 왕조가 망하려면 주지육림을 해요. 그냥 술에다가 고기에다가 부어라 마셔라 파티하다가 농민난이 일어나는 거죠. 농민들이 못 살겠다고. 민란이 일어나서 망하고 그랬어요, 중국은. 근데 한국은 없었어요, 그게. 민란이 일어나서 뒤집은 적이 없어요. 딱 한 번 뒤집어, 아니, 두 번 뒤집었구나. 이승만 때, 그리고 육십항쟁 때 두 번 뒤집었어요. 근데 살려준 게 잘못됐어. 전두환 노태우를 왜 살려줘? 김영삼 대통령이 자기가 대통령 하려고 국민통합을 해서 그래요. 그때 후환을 남겼어요. 그 뿌리가 지금 내려온 거예요. 윤석열도 그쪽 계열이에요. 전두환 추앙 세력. 아휴, 후환을 그때 남겨서 지금 된 거예요. 이제 이번에 청소해야죠. 동의하시죠, 여러분? 청소해야 돼요. 첫 번째, 김건희. 김건희 자금 세탁하고 불법공사 관여, 인사 개입, 선거 개입. 요 네 가지 조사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최상목은 공조 세력이에요. 짜고 한 거야, 처음서부터. 계엄을 할 때 짜고 한 거야, 그 사람은. 그죠? 심우정은 김건희한테 뭔가 엮였어요. 김건희가 그 경호처장 지금 새로 바뀐 놈 있죠? 김성훈인가. 그 놈을 아주 지켜주려고? 오, 뭐 보통이 아니에요. 무슨 관계야?